보통 프랜차이즈 인테리어 할 때 부신도 여기 좀 많잖아요. 지인이 인테리어 하시는 분 있는데 거기다 맡기면 안 돼요? 뭐 이런 경우도 좀 있단 말이죠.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물론 해도 돼요. 근데 하면
인테리어에는 일단 일반 주거, 아파트, 빌라, 주택 뭐 이런 거 하는 인테리어가 있고, 상업용, 뭐 가게죠. 네, 가게를 하려면 상업용 인테리어가 있는데 상업용 인테리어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해볼게요. 상업 인테리어에서도 사실 개인 브랜드를 하는 일반적인 게 있으면은 프랜차이즈 인테리어 이렇게 두 개로 나눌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일단 그 두 개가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제일 큰 거는 디자인이 정해져 있냐 안 정해져 있냐 이건 거죠.
프랜차이즈는 디자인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되는데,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디자인이 없으니까.
네. 그러니까 이게 일반인들이 제일 놓치기 쉬운 게 예쁜 건 눈에 딱 보이잖아요. 근데 뭐 동선이라든지 아니면 배치들이, 좌석들이, 이게 직원이 얼마나 편한지 손님들이 얼마나 많이 들어올지에 대한 고민은 프랜차이즈는 이미 끝내놨어요.
네. 아, 네.
이미 그 데이터가 있어.
아,
근데 개인의 경우에는 디자인 스튜디오가 다 풀어내야 할 숙제인 거지. 그 과정에서 시간이 아마 소요가 될 거고, 프랜차이즈는 다 정해져 있으니 조금 더 수월할 거고.
아. 개인 가게 그냥 하고 싶은 분들은 일하는 동선하고 손님들에 대한 동선에 대한 게 고민이 좀 필요하네요.
아, 당연하죠.
아,
보통 이제 인테리어 스튜디오들은 손님 동선, 직원 동선까지는 고려를 하죠. 고려를 해서 이제 설계를 하는데, 최종 목표인 그 매출, 매출에 관련된 어떤 그 킥이, 그 킥을 어디에 넣는지에 대한 고민까지 있으면 S급입니다.
음.
그거를 빠져먹는 데가 꽤 많아요.
아.
그거는 본인들의 능력이고 영업 비밀 그런 느낌이라서 그런 게 가장 중요합니다.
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개인 가게를 그냥 할 거예요. 술집을 한다고 해볼게요.
네.
사기 안 칠 업체인지 다 확인하고 그 다음에 견적도 다 받았고 업체 선정까지 끝났어요. 그러니까 인테리어 과정에 대해서 좀 궁금하거든요.
전반적인 과정은 일단 기준 삼십 평 잡게요. 삼십 평 기준으로 봤을 때 철거를 이제 맨 처음 합니다. 보통 한 이틀 정도 소요되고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뼈대를 만들죠. 그게 이제 목공이고, 목공이라 하면 이렇게 목수들이 와서 뭐 나무 가지고 뭘 하는 거라 보시면 돼요. 그거는 보통 한 일주일 정도 걸려요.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시스템이라든지, 예를 들면 설비라든지 다 뭐 전기 작업이라든지 그런 거는 중간중간 들어오거나 해서 그것도 한 일주일 걸려요. 그러고 이제 옷을 입혀야겠죠. 뭐 색칠을 한다거나 필름을 붙인다거나 그런 작업들도 보통 한 삼 일 정도 걸려요. 그러고 이제 최종 청소를 하고 이제 잔손들을 보는 거죠. 그렇게 해서 총 뭐 한 사 주 정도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큰 틀로 보면 뼈대 만들고 시스템 만들고 옷 입히면 돼요.
그 과정이 총 한 사 주 정도.
사 주 정도.
그러면은 일반 공사하고 프랜차이즈 공사하고 그건 똑같나요?
과정 자체는 똑같아요. 과정 자체는 똑같은데 그 앞에 업체 알아보고 피드백을 받으면서 어떤 뭐 의견 교류를 하고, 그게 이제 간소화돼 있다는 거예요. 데이터 가지고 영업 전략을 가지고 가기 때문에.
그럼 개인 가게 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게 없기 때문에 앞에 미팅 기간에서 조율할 게 되게 많겠네요.
개인은 훨씬 많죠. 추가로 그 막 이제 업체마다 각각 킥이 있다 했잖아요. 그러니까 매출에 대해서 얼마나 생각하는지 이게 이해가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예, 예시를 하나 들면, 예를 들어 대표님이 바가 있는 주점을 할 거야. 이렇게 하고 싶어요. 만들어 주세요 했어요. 딱 레이아웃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아, 근데 바 위치가 왜 여기 있어? 이렇게 물으면 제일 베스트겠죠?
네.
보통 바 레이아웃에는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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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가지 사례가 있다. 근데 여기에 사이트의 특징이 뭐 젊은 층이 많다. 그렇게 되면 최대한 입구 자체를 들어왔을 때 나가기 힘들게 해야 된다. 그래야 매출에 큰 영향이 있다.
아,
이거 팩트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바를 입구 쪽에 둠으로써 사람들 최대한 붐비게 여기 했다.
아.
그런 레이아웃이 의도된 레이아웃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있으면 이 사람들 실력이 있다는 거예요.
아. 아, 그냥 이뻐서 편리해서 거기다 배치한 게 아니라 이 구조가 매출 나오려면은 그런 분배해야 되는 게 있어서 했다 라는 이런 이유.
음, 그쵸.
오, 이거는 진짜 꿀팁이다.
꿀팁이죠.
네.
예쁜 거 어차피 인테리어 포트폴리오는 다 보여요. 본인들은 그 예쁜 게 마음에 들어서 들어간 거고, 그 이후에 이제 그 레이아웃을 풀 능력 있느냐를 봐야 된다.
아, 그런 킥들이 있는 업체를 선정하는 게 좀 좋다.
그죠?
음.
모르겠으면 이게 매출에 무슨 영향을 끼치나요? 이 질문만 하면 됩니다.
음. 일반적인 인테리어, 그러니까 내 가게 할 사람들은 그런 디테일한 킥이 있는 업체를 잘 선정하고 동선도 고민해야 되고 매출 나온지까지 고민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사전에 조율돼야 된다.
네. 맞아요.
프랜차이즈는 그런 동선이라는 것들은 그 브랜드의 특색 있게 이미 세팅이 돼 있으니까 사장님들이 그 고민은 안 해도 된다, 뭐 이런 거죠.
맞아요. 그렇죠.
그럼 프랜차이즈 인테리어는 그런 앞선 과정 없고 그냥 공정만 바로 싹 들어가겠네요.
조금 있어요. 시야는 보여드려야죠.
아. <laughs>
이렇게 합니다라는 걸 보여드리고, 거기서 만약에 저 이렇게 하고 싶어요 하시면 그건 제가 이제 프랜차이즈와 소통을 해서 조금 바꾸는 그런 식으로는 하죠.
아, 아, 보여드리고 이렇게 할 거다 안내 드린 다음에 그래도 오케이 하시면은 그대로 진행하고.
네. 아, 그렇죠. 그거 없으면 폭력입니다.
그렇죠. 프랜차이즈 하는 제 입장에서 또 얘기를 드리면은 동선에 대한 고민을 안 하고 하는 데들이 꽤 많아요.
네.
이게 사실 고민을 하면 할수록 더 개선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이 부분은 고민을 많이 하는 본사가 확실히 더 잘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.
맞아요.
동선 대충 했다는 게 사실 보이는 매장들이 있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왜 굳이 이렇게 했지? 여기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동선이 좀 안 좋은데라는 매장들이 있으니까 그거는 저희 프랜차이즈 하는 입장에서는 그 부분은 아까 인테리어 얘기하는 것처럼 정성적으로 고민하는 본사여야지 조금 잘 이쁘게 동선까지 고려되는 것 같아요.
음.
사실 이건 아마도 사장님들은 보통 모를 텐데 동선 짜는 그 과정이 생각보다 매장 하나당 꽤 많은 시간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.
저희 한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죠.
네. 사장님들이 고민 안 하지만 그 과정이 충분히 긴 업체여야지만 사실은 좀 의미가 있다. 일단 그거는 고민하는 본사가 좋은 거는 맞다.
고민을 하냐 안 하냐 그걸 알아볼 수가 없잖아요.
물어보면 사실 돼요.
아, 맞아요.
똑같은 게 뭐냐면은 사장님 입장에서 어, 왜 테이블 배치 이렇게 했어요? 주방은 왜 여기다 넣었어요? 왜 여기다 넣으면 안 돼요? 라고 질문해보면은 고민하는 사람은 알아요. 거기다 넣으면요 테이블이 줄어들고요, 이렇게 되면은 주방 동선이 안 좋아져서 저희도 그것도 해봤지만 이게 최적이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라고 사실 대답을 해요. 저희도 만약에 똑같이 고민 안 하잖아요? 그럼 똑같이 얘기를 해요. 아, 그냥 원래 저희는 이렇게 해요.
그 마법의 단어.
다른 가게들도 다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그냥 끝내버리면 사실 고민 안 한 거예요. 주방을 여기다 넣을지 저기다 넣을지 테이블 이렇게 넣을지 저렇게 넣을지 돌리기도 해보고 뭐 맞춰보기도 해보고 이거 과정이 다 필요한데 해보면은 질문에 대해서 답변이 바로바로 나와요. 그래서 여기도 똑같이 질문해보면 티가 난다.
다 똑같네.
보통 프랜차이즈 인테리어 할 때 불신도 여기 좀 많잖아요. 지인이 인테리어 하시는 분 있는데 거기다 맡기면 안 돼요? 뭐 이런 경우도 좀 있단 말이죠. 그런 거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물론 해도 돼요. 근데 하면 결국 손해를 보기 때문에 이제 안 하는 건데, 그 이유가 뭐냐면 일단 아까 말씀드린 이제 충분한 고민이 필요하다 했잖아요.
물론 이제 도면이나 이런 걸 가지고 전달을 할 수도 있어, 그 업체. 근데 그게 현장 상황에 따라 바뀌는 상황이 꽤 많단 말이죠. 그런 거에 대한 적용이 안 된다는 점. 충분한 매출에 관한 그 목적을 달성 못 한다는 점. 두 번째가 동일한 퀄리티가 분명히 안 나올 거예요. 계속 했던 업체들은 특유의 그게 있다는 거죠.
어떻게 보면은 가격이 싸니까 지인한테 맡기고 싶은 생각이 좀 많을 텐데 그거를 자재를 바꾸거나 퀄리티가 안 나오거나 동선에 대한 고민이 안 돼 있을 가능성이 좀 높긴 하겠네요.
딴 이유가 있겠죠.
그러네. 저도 뭐 상담하다가 아니면은 주변 통해서 들은 게 프랜차이즈에 인테리어 맡겼는데 처음에는 오천이라고 얘기했는데 추가 공사 별도 공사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갑자기 일억이 되는 경우, 이런 경우가 꽤 많단 말이죠.
네. 네.
인테리어 하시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?
공사 전에 파악할 수 없는 내용들이 있는 거는 확실해요. 변수의 측면에서 나온 추가 공사 사실 어쩔 수 없고, 그게 아니고 이미 내용을 아는데 그걸 별도로 빼서 추가 공사로 했다는 것 자체가 그건 일단 잘못된 거죠.
사실 이거 저도 프랜차이즈 하는 입장이고 저도 뭐 영업을 다 하고 상담도 해보고 했을 때 사람들 얘기가 하는 게 어? 이렇게 얘기하고 추가금 더 느는 거 아니에요? 라는 불안함이 많으시더라고요. 저희는 근데 사실 그렇게 안 하고 다 투명하게 얘기하거든요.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전 설명 드리면서 이 정도 금액이 나와요 했을 때 저희는 위아래 보통 예를 들어 한 팔천 나옵니다. 그러면 저희는 최대한 넘어가더라도 구천 넘기지 말아야지에 대한 압박감이 있거든요. 약속을 못 지키는 거니까. 저는 몰랐는데 그게 뭐 팔천이라 얘기했는데 갑자기 한 일억 삼천이 되고 이런 경우가 좀 있다 하더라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상담을 할 때나 브랜드를 선택할 때 그거를 꼭 확인하는 게 좋아요. 이 금액이 어디까지 포함되는지를 꼭 얘기를 해주고, 평사 드는데 그거는 보통 어느 정도까지 들어요? 어떤 항목이 보통 들어요? 이거를 꼭 물어보는 게 좋아요. 인테리어하고 똑같이 프랜차이즈 브랜드들도 어떻게 사기를 치냐면은 간판 별도로 다 빼고 다 빼고 다 뺀 다음에 어, 투자비는요 실제 오천이에요. 갑자기 이렇게 해버려. 그러고 나서 나중에는 아 여기 별도상 보시면 간판 이거 빠져있잖아요. 이런 식으로 돌려서 하거든요. 그러니까 나는 투자금을 물어봤는데 대답을 인테리어 기본만 얘기하는 경우죠. 그래서 이제 프랜차이즈 인테리어에 대한 불신이 사람들이 꽤 많은 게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안 좋아요, 인식이. 꼭 상담받을 때 총 투자비에 대한 거를 꼭 질문해야 된다. 그거에 대해서 어디까지 오버되는지에 대해서도 미리 얘기를 해야 돼요. 이 비용이 어, 집기를, 그릇, 주방기기, 의탁자까지 다 포함된 건지도 물어봐야 돼요. 또 한 가지 뭐냐면은 부가세도 확인해야 돼요. 보통 일반적인 처음 장사하시는 분들은 부가세에 대한 개념이 보통 없어요. 그 십 퍼센트 부가세에 대한 개념이 많이 없는데 일억이라 얘기했으면은 보통 프랜차이즈 업체들은 부가세 별도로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일억이라 얘기했으면 사실 일억 천인 거죠. 그래서 그 얘기하는 금액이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지 안 돼 있는지도 확인하는 게 좋아요. 부가세는 어차피 돌려받긴 해요. 추후에 돌려받는 금액이니까 사실 제외한 게 투자금이 맞긴 해요. 맞는데 어쨌든 현금이 초반에 들어가잖아요. 그 대비 관점에서 드러나야지 내가 투자금에 대한 플랜을 좀 짜기 좋다. 그래서 저희는 부가세까지 포함한 금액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왜냐면 실제 이 금액 기준으로. 거기서 지혜도 웬만하면은 금액 안 넘게 하려고 하거든요. 왜냐면 막 한 이천 넘으면은 계획에 지장이 있잖아요.
아, 그렇죠.
이천이란 금액이 크니까. 근데 보통은 변수상 천만 원은 와리가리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가게가 어떻게 생긴지 모르니까, 아직 안 정해졌으니까 상가가. 그래서 그 정도는 뭐 그럴 수 있지만, 근데 이제 다른 업체들은 그렇게 하는 경우 있으니까 그거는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.
총 투자금 확인 그게 중요하네. 그럼 결국 그것도 소통의 문제네.
맞아요. 이것도 사실 소통.
오늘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네. 똑같네. 이게 영업선에서 얼마나 진심인지가 사실 중요해요. 그 창업하시는 분들의 무게감을 갖고 확실히 진정성 있게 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. 입 발린 말만 하고 좀 뭐 형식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들은 그냥 계약을 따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 그래요, 보통 그래로 가게 되는 거예요.
맞아요.
여기서 똑같이 영업선에서부터 일단 얼마나 진정성 있는지를 가야지 그 약속을 지킬 가능성이 높아요. 브랜드도 선택할 때 마법의 단어 안 쓰고 얼마나 이 사람이 진정성 있게 대하는지가 사실 중요하죠. 다른 분야도 사실 업체 선정이나 이런 거 할 때 진정성 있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네요. 생각보다 되게 추상적인 단어인데 진정성이 중요하네.
본인이 잘 느껴지겠죠, 그거는.
그렇죠. 왜냐면 저도 상담을 받아봤잖아요.
아, 영업사. 네.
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. 어, 오늘은 스튜디오 사윤 맞죠? 네, 스튜디오 사윤의 그 김사윤 대표님의 이야기를 좀 들어봤고, 다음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맞습니다.
감사합니다.